안녕하세요, 맥댐플라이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스트릿 우먼 파이터에 출연해 대중적으로 알려졌지만 스트릿 댄서 씬에서는 이미 전설로 불리는 왁킹계의 전설,
댄서들의 댄서.
바로 왁킹 댄서 립제이님 영상입니다. 립제이님은 한국을 넘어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댄서인데요. 수상 경력 또한 너무나 많고 댄스 배틀에 100회 이상 참가, 레전드 배틀 영상과 저지 쇼케이스 영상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립제이님이 그간 활동했던 레전드 영상 TOP5를 준비했습니다. 그 영상 바로 보시죠. Let's go! TOP5 영상 2014년도 워커스9 세 번째 영상입니다. 립제이님, 오, twirl extension 동작 장난 없죠? 네, 저도 waaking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데 립제이님 에너지 엄청 좋네요. 네, 그럼 감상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요, 이 영상이 한 9년 전 영상인데 엄청 잘하네요. 와우.
저는 모리베 립제이입니다.
네,
1등 처음 해봐요.
1등을 처음 해봤다네요. 이 영상은 2014년도 와커스9 네 번째, 네, 우승한 영상입니다. 지금이나 옛날이나 엄청 잘했어요. 오, 오, 오호. Twirl 장난 없네요. 와, 느낌 죽입니다.
5, 4, 3, 2, 1, music change. 2, 1,
네, 결승전에서 마지막 무대입니다. 음악 표현 엄청 잘하고요. 비트 킬링. 오, 아, 음악 표현 진짜 죽이네요.
5, 4, 3, 2, 1, all right!
오호. 2015년도 와카스9 다섯 번째 행사입니다. 그때도 우승을 했습니다. 오! 아, 진짜 잘했어요. 힙클레인. 오, 잘합니다. 오. 네, 아주 무대를 휘어잡았습니다. 아, 멋있네요. Top4 영상입니다. 2016년 타이완 사우스사이드 세션 9번째 행사에서 우승한 영상입니다. 이때도 경력이 되니까 되게 노련하게 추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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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3 영상입니다. 2016년 프리스타일러스 나의 첫 번째 행사에서 우승한 영상입니다. 오, 네, 립제이님, 네, 엄청 섹시해졌습니다.
네, TOP2 영상입니다. 2017년 Holiday in 왁킹 8번째 행사 때 우승한 영상입니다. 오, 네, twirl 장난 아니죠? 립제이님. 와우. 와우. 오. 아, 표현력 너무 좋아요.
Okay, 3, 2, 1, music change. Round 2.
네, 마지막으로 TOP1 립제이님이 심사위원 쇼케이스 영상입니다. 외국인들이 아주 반했습니다. 오! 아, 음악적 표현 정말 장난 없네요.
여러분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top5로는 제가 만족이 안 되네요. 그래도 다음을 기약하며 영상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Bye.